안동 출신 문환경위원회 소속 김대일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세계문화유산을 관리하는 컨트롤타워로서 국립세계문화유산센터의 경북도내 건립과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의 국가와 경북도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작년 11월 국가지정문화재인 안동하회별신굿 탈놀이를 포함한 한국의 탈춤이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또한 우리 경북도가 보유한 세계문화유산은 국내 총 13개 중 5개로 전체의 38.5%나 보유하고 있고 세계유산 등재가 잇따라 경북도내에서 추진되고 있는 만큼 세계문화유산의 체계적인 통합관리를 위한 컨트롤 타워로서 국립세계문화유산센터의 경북도내 건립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경상북도가 국내 세계유산 최다 보유 지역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국립세계문화유산센터의 경북도내 건립을 위해 경북도 차원에서 전방위적으로 나서 주십시오. 둘째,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이 글로벌 축제로 거듭나고 명성을 되찾기 위해 중단된 국비 지원이 재개될 수 있도록 중앙정부에 지속적으로 건의하고 경북도 차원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 본의원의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